근데 챔피언 데리고 평가하는데 루왁이 꼴등하니까 가슴이 아파서 이 영상 찍는 건데, 그리고 너무 탕비실 커피라고 가장 비싼 커피 중 하나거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는 이게 특산 파나마의 게이샤고요. 인도네시아의 특산 루왁 커피예요. 그 다음에 세계 최고의 커피, 게이샤 커피와 비슷한 맛을 잘 따라 만든 나라들을 이제 좋다라고 너무 많이 평가를 해주면은 그 취향과 관련돼서 존중이 안 됩니다. 다양성이. 스페셜티의 또 다른 의미는 다양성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성환입니다. 오늘 교육 영상을 틀었는데요. 커피 루왁 리뷰해가지고 저를 사로잡는 영상이 있어가지고 저도 커피 루왁에 대해서 리뷰해보려고 처음에 너무 안 좋게 나오길래 도대체 무슨 말인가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러 가지 커피를 먹었는데 그 중에서도 루왁이 가장 하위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꼴등을 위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반발 핑계죠. 꼴등을 위한 핑계를 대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고요. 루왁 커피 기획하고 만들어 봤기 때문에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루왁 커피를 일부 갖고 와서 판매도 많이 해봤어요. 뭔가 젊은 사람들 말고 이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에게 판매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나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고요. 평가는 최악으로 평가받은 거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알고요. 그다음에 어떤 어떤 커피들이 라이벌이었냐면은 세계 3대 커피, 그다음에 루왁 커피, 루왁이 이제 최하위였고, 요즘 갓한 게이샤 커피. 근데 이 중에서도 2등은 파나마 게이샤가 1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중남미 계열의 게이샤 커피들이 오히려 더 맛있다. 파나마는 맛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 이런 이유들은 이제 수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자연 환경 때문에 그렇다. 아니면 똑같은 유전자들이 너무 반복돼서 생산되고 있어서 그게 떨어지고 있다. 저도 마찬가지로 맛을 보면 이분들과 취향이 비슷해요. 왜냐면은 똑같은 말을 하거든요. 저도 세계 3대 커피는 가격 대비 맛이 떨어지고 루왁도 맛은 떨어지지만, 근데 다양성을 소개하고 이런 유튜브 영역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관점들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키게 됐고요. 그래서 교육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PPT를 켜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커피를 교육하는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고요. 어차피 조회수가 높지 않은 컨텐츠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루왁 커피가 왜 꼴등인지에 대한 항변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맛이라고 하잖아요. 맛. 우리 맛 평가하잖아요. 언스페셜티 챔피언을 데리고 했어요. 그 챔피언이면 맛을 잘 알 것이다. 이런 관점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맛을 이제 과학적으로 들어가면 단맛, 신맛, 짠맛, 쓴맛 해서 우아함 해가지고 기본 맛이 있고요. 그 옆에 매운맛, 떫은맛, 고꾸미. 매운맛은 이제 통증이나 이런 거고, 떫은맛은 혀에서 느껴지는 것들이죠. 고꾸미라고 있는데 고꾸미 옆에 써 있어요. 발효하여 숙성되어서 나오는 깊은 맛. 우리가 콜롬비아나 게이샤 커피 이런 것들이 맛있다라고 말하는 것 중 하나가 우마미도 있지만 이 고꾸미, 여기서 표현하는 고꾸미 같은 맛이 있어요. 발효 커피가 맛있잖아요. 그죠? 그게 이 고꾸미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미식의 세계에서 이 발효가 마지막 단계이긴 해요. 그래서 고꾸미에 대한 이야기가 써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카페는, 카페 제 네이버 아이디 아시나요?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카페는 컨셉이에요. 이 컨셉 뭐냐면 후각, 청각, 촉각, 시각. 그러니까 인간의 오감 체계를 한 번에 어울 곳이 카페거든요. 그래서 카페는 이런 것까지 생각하고 컨설팅이나 브랜딩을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식습관이나 체환경이고, 이게 모든 게 완성이 됐을 때 우리는 진짜 맛있다 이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자료는 어디에 있는 자료냐면요, 일본 아지모토라는 회사의 자료고요. 아지모토라는 회사는 우리나라의 미풍, 미원이 따라 만들어서, 사실 미원 따라 만들고, 미풍은 여기서 이제 기술 합작하여 만든 거고, 미원이 지금은 이기게 됐지만 조미료 아시죠? MSG, 그 회사 MSG를 만든 회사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말했던 이 MSG는 글루탐산 나트륨인데 일본 말로는 우마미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요. 그래서 둘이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미원과 미풍. 이건 이병철 회장님이시고요. 이거는 대상그룹일 거예요. 대상그룹의 임대용 회장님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태어나기 전이에요. 1956년이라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책 속에서 봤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 당시 때 버블 경제 속에서 세계 2위 대국이었어요. 사람들이 돈이 많아지면 어디에 관심을 쏟냐면 먹는 거, 입는 거, 쓰는 거, 자는 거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일본의 미식 세계가 굉장히 그때 많이 발달하고 됐고, 세계 3대 커피도 일본 때문에 많이 개발된 거고 그래요, 사실은. 그들이 했던 문화들이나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 걸쳐서 펼쳐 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1956년부터 우리나라가 전쟁 이후에 그 일본이 세계 강대국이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많이 해놨던 것들이 지금 세대들이 일본은 혜택을 입고 있는 중이지만, 일본에서 해왔던 여러 가지 음식이나 여러 가지 미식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지금까지 영향을 좀 미치고 있는 거죠. 인스턴트 커피도 일본인 화학자가 만들었고, 이거 글루탐산 나트륨 발견도 일본인 화학자가 발견한 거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블루보틀 역시도 일본의 핸드 드립 이 문화를 미국식으로 가져다가 미국에서 펼쳐진 브랜드예요. 우리는 미국을 동경하지만 스페셜티여서 실제로는 미국은 자체 음식 문화는 없어요. 왜냐면 이태리 피자 하면 이태리 피자인데 미국 가면 뉴욕 피자로 바뀌잖아요. 뉴욕식으로. 그 다음에 커피도 마찬가지죠. 이태리에서 시작한 에스프레소가 스타벅스형으로 아메리카노로 바뀌게 된 것처럼 어떤 음식 문화가 전달되면 미국은 자신만의 문화로 바꾸는 경향이 큽니다. 그런 이유 중 하나는 미국은 역사가 조금 짧아서 그래요. 근데 그건 이제 차차 다른 이야기니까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이제 커피는 우리가 스페셜티라고 하는 건 이제 미국에서 들어왔어요. 미국에서 들어왔는데 그 맛이라고 보면 일본인이 훨씬 더 많이 많이 발견한 거죠. 커피에 이거 테드 링글이 쓰신 건데, 커피에 여기서 맛은 커피 gustation 해가지고 단맛, 신맛, 짠맛 요 세 가지 맛만 표현하고 있어요. 스페셜티는. 근데 실제로 이 세 가지 맛만 맛이 아니잖아요. 아까 보셨듯이 우아미도 있고 뒤에 보면 고꾸미도 있고 환경적인 것도 마시고 여러 가지 섞여 있잖아요. 근데 커피 했던 사람들은 저랑 뭐 비슷한 연배라면 이 자료를 많이 봤을 거예요. 커피에는 이 세 가지 맛만 있다. 근데 사실 세 가지 맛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건 오래된 책이에요. 80년도에 초반에 나왔던 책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 다음 자료 보면 이제 80년대 나왔던 flavor wheel이에요. Flavor wheel 보면 아니나 다를까 taste가 맛이잖아요. 맛 보면 신맛, 단맛, 짠맛, 여기 비터, 쓴맛도 있어요. 로스팅하면 쓴맛도 나오니까 이 네 가지 맛으로 커피는 이제 표현이 되고 flavor wheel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오래전 자료고요. 현대는 넘어와서 어떻게 바뀌었냐. 현대는 이제 다른 것과 비유할 수 있게, 묘사할 수 있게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익숙한 과일이나 실제로 접하게 되는 여러 가지 물질들 있잖아요. 그 물질들이 통해서 커피 맛을 표현하게 바꿔놨습니다. 실제로 커피가 포도는 아니에요. 여기 보면 과일 여러 가지 있는데 포도는 포도지 실제로 커피가 포도는 아닌데 왜 그럼 포도를 써놨냐? 포도와 비슷한 향이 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자세히 보면은 이거는 인간의 언어의 인지체계와 굉장히 관련되어 있어요. 하나는 갭이 크고 하나는 갭이 없잖아요. 갭이 없는 건 뭐냐? 인간의 언어 체계상 분절이 안 되는 거예요. 갭이 있는 건 뭐냐? 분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언어로서 이야기하고 언어로서 사고하거든요. 우리가 빛을 빨주노초 파남보, 그러니까 무지개를 빨주노초 파남보 해서 7가지 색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빛을 나눠보면 7가지 색이 아니라 가시광선 영역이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색들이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눈에는 7가지로 보이는 것 중 하나는 우리가 언어 이 뇌 속에 7가지로 분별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별이 되는 거는 갭이 큰 거고 분별이 되지 않는 것들은 갭이 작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시각화 시켜가지고 flavor wheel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즘에는 최근 자료 보니까 새로운 표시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CMO라고 하는데 아무튼 감각 묘사나 뭐 가치 평가라고 해가지고 가치라는 건 뭡니까? 다 또 다른 어떤 영역적인 것까지 평가하겠다. 아까 처음에 봤듯이 환경적인 영역까지 커피를 갖고 평가하겠다. 최신의 유행에 발맞추겠다. 여기 보면 홈페이지가 하나 있어요. 커피 총점 계산 홈페이지도 있는데 총점 계산기는 좀 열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번 살펴봤어요. 9점 만점에 한번 만점을 줘봤어요. 만점은 100점 만점이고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페셜티와 스페셜티 아닌 거를 예전 SCA 폼으로 바꿀 때는 80점이었잖아요. 그럼 7점을 기준으로 점수를 주면은 스페셜티와 스페셜티 아닌 게 조금 약간 나뉘는 어떤 기준점이었어요. 근데 제가 7점을 주니까 90점이잖아요. 0.50 이 점수가 나왔잖아요. 이걸 보니까 아, 여기에 기준은 5점이나 4점 정도 되겠다, 내 느낌인데. 예. 왜냐면은 7점을 줬더니 90점에 가까워요. 그래서 7점도 점수가 꽤 높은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예전 스페셜티 공부했던 사람들이 기준 점수, 7점을 기준 점수, 80점 80점의 스페셜티라고 했을 때 줬으면 달라지는 경우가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홈페이지에 이제 메인 화면에 있던 걸 써놓은 거고, SC의 백서에 대해서 제가 이것 때문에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봤어요. 스페셜티 커피 정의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의, 속성의 기반에 대한 이해, 백서를 잠깐 살펴봤어요. 근데 이 질문을 딱 던지는 거죠. 어떻게 정의를 할지. 첫 번째, 스페셜티 커피를 어떻게 정의합니까? 아주 기본적일 수 있는 이 질문은 스페셜티 커피 초창기부터 업계를 곤혹스럽게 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80점 이상인 커피를 스페셜티라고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생두 기준으로 80점 이상이면 모든 게 스페셜티구나라고 해가지고 많은 업체들, 그러니까 커머셜을 다루는 많은 업체들 다 모두 자신의 커피가 스페셜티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거예요. 이 커피를 갖고 저는 이제 교육을 안 하잖아요. 교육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저가 커피나 이런 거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은 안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 교육을 하거나 교육 컨텐츠를 만들고 뭔가 하고 있다 이러면 저가 커피는 스페셜티가 아니라고 해야 돼요, 사실은. 왜 그러냐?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선 스페셜티 커피를 우선 어떻게 정의합니까? 이 정의부터 내려야 되거든요. 스페셜티를 교육하는 사람들 이 정의부터 내려야 되는데, 이게 미국에서 뭐 80점 이상인 커피를 스페셜티라고 말하니까 이제 다 스페셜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새롭게 정의를 내리자 이렇게 하는 거죠. 왜? 초창기부터 업계를 곤혹스럽게 했다고 하잖아요. 잘못 정의를 한 거죠. 그래서 백서를 쓰는 거고요. 다음 거 한번 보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핵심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취향 지도, preference mapping 같은 방법을 만들어냈습니다라는 건데, 사실 스페셜티 커피를 좋아하는 공동체 집단, 그룹이 있어요. 이 그룹에 의해서 맛에 대한 새로운 개념들도 생기고 취향도 생기고 어떻게 보면 유행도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 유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스페셜티라는 게 탄생하기도 했고, 배경적 특성을 보면은 커머셜 커피가 판에 깔려 있으니까 새로운 맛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취향이라는 말이에요. 취향. 여기서 핵심은 이제 취향이라는 단어고, 이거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론이 생겼다. 저는 그래서 그 아래 보면 저는 브루디의 구별짓기나 뭐 이런 게 나올 줄 알았어요. 자료 보니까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되게 짤막하게 다른 글 써 있고 그냥 말았는데, 제가 본 거는 예를 들어 과일 같은 향속성을 가진 향속성이 있으면 한국의 커피 구매자가 독일의 커피 구매자보다 훨씬 더 높게 평가한다. 뭐 이런 거예요. 취향이. 근데 SC의 백서인데 우리나라는 뭘 좋아하나요? 딸기 맛 좋아하죠. 딸기. 딸기 맛 나오면 아주, 그죠, 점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이 취향이라는 것도 어떤 속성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더 중점을 두고 평가하겠다는 거죠, SC. 근데 왜 한국을 예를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한국 예를 들었고요. 이러면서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 네, 내용이 없어. 그래서 백서가 무슨 결과도 없이 이런 내용을 하나. 그래서 제가 결론 내리기로 했어. 백서로 결론이 없어. 그냥 취향 매핑을 과학적으로 그릴 수 있다라는 것과 한국인들은 fruity 맛을 좋아한다. 이게 끝이야. 그래서 정의하기로는 사실 우리가 커피를 과학적인 걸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과학은 뭔가요? 과학. 반복 가능하고 객관적인 거죠. 근데 취향은 뭐예요? 주관적인 거죠. 그죠? 근데 이 가치평가에 있어서 이 가치는 주관적이고 취향적인 거에 좀 더 치중해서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과학적인 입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간주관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주관이지만 서로 공통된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는 성질, 그러니까 우리가 스페셜티를 할 때, 아, 이 정도는 스페셜티라고 인정하자라고 정의를 내리고자 하는 이 간주관성 이야기 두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스페셜티 마찬가지인데 이런 내용이 좀 빠져 있어 보니까 백서에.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체계적으로 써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체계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느낌이. 전 이해가 잘 안 돼, 그걸 보면서. 그리고 일단 주관적이에요, 취향은. 그래서 이 주관적인 평가를 좀 더 객관화시켜보자 이런 내용 말을 하는 것 같고, 한국말로는 이제 간주관성이라고 말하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제 취향이잖아요. 취향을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취향을 과학적인 가료로. 근데 여기 2학년, 중학교 2학년이 결론을 내렸어. 이제 개인의 취향이 있죠. 제 눈의 안경. 나 아름다움의 본질은 없다. 따라서 결론은 아름다움은 주관적 취향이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커피를 먹고 평가할 때 우리가 객관적이라고 말을 하지만 점수를 주잖아요. 근데 이게 객관적이라고 말하지만 이 학생은 주관적 취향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모든 평가는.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객관적이지 않다. 이런 것들은. 왜? 제 눈의 안경에 아름다움의 본질은 없다. 맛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맛이라는 본질은 없다 메시지를 넣은 것 같은데 이 전체 글을 보려고 하면 5달러를 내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글은 안 봤는데 따라서 저도 다른 결론을 내렸어요. 맨 처음에 시작한 루왁커피잖아요. 루왁커피가 유명해진 거는 버킷리스트 때문에 그래요. 버킷리스트라는 영화. 우리가 커피라는 거를 만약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잖아요. 그럼 우리가 하는 스페셜티 커피가 나올까요? 아니면 커피와 관련된 다른 내용들이 나올까요? 저는 커피라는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뭐가 제일 위에 뜨냐면 커피와 건강, 커피 계속 먹어도 되나요? 그 다음에 뭐 커피의 가장 유명한 메뉴가 뭐예요? 아마 영상에나 제가 알기로는 달고나 커피일 거예요. 달고나 커피. 사실 인스턴트 커피의 달고나 커피 우리가 하는 커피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커피로 검색하면 이런 것들이 가장 상위권에 있거나 조회수가 높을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 우리가 하는 커피는 극히 일부분의 취향 관련된 커피라는 거고, 루왁 커피는 뭐냐면은 유명한 영화 배우가 세계에서 가장 귀한 커피, 버킷리스트, 그러니까 죽기 전에 꼭 해야 될, 먹어봐야 할 커피 중 하나로 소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개념이 다른 거죠. 우리가 하는 커피와 커피를 맛으로만 평가하는 커피와 이 버킷리스트의 영화에 나온 커피는 전혀 다른 커피예요. 뭔지 아시겠나요? 이것도 취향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적 취향이잖아요. 영화를 봤는데 좋을 수 있어. 내 입에 괜찮네, 맞네? 커피가 뭐 거기서 거기지. 커피는 결국 검색물 아닌가? 뭐 이러면서 따라서 이건 내 입에 가장 잘 맞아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근데 챔피언 데리고 그 평가하는데 루왁이 꼴등하니까 가슴이 아파서 이 영상 찍는 건데, 그리고 너무 탕비실 커피라고 가장 비싼 커피 중 하나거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는 이게 특산 파나마의 게이샤고요. 인도네시아 특산 루왁 커피예요. 그 다음에 세계 최고의 커피, 게이샤 커피와 비슷한 맛을 잘 따라 만든 나라들을 이제 좋다라고 너무 많이 평가를 해주면은 그 취향과 관련돼서 존중이 안 됩니다. 다양성이. 스페셜티의 또 다른 의미는 다양성이거든요. 근데 이 다양성이 존중받지 못해요. 너무 까면. 비싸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세계 4위로 비싼 커피가 커피 루왁 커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싸서 못 먹는 커피일 수도 있어요. 제대로 된 루왁 커피를. 여기 있는 게 뭐 제대로 된 커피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댓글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 댓글을 달긴 달았어요. 이걸 비즈니스 해본 사람은 이런 영상을 보면은 두 가지 감정이 들어요. 확실히. 왜냐면 나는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는 커피가 있는데 루왁 이게 맛이 없다라고 하니 각자 취향 차이나 어떤 관점의 차이에서 혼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들을 위한 항변이자 저도 예전에 해봤던 일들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근데 어찌됐든 좀 존중받았으면 좋겠다. 물론 1등부터 꼴등까지 고르라고 하면 누군 꼴등을 해야 누군 1등을 해요. 2등이 있어야 1등을 하고, 이거는 사실 취향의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취향을 여러분들도 잘 존중해 주시고, 교육하시는 분들도 다양성에 대해서 소개해야 되는 거지 어떤 커피가 우월하다라고 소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커피 대회라는 게 저는 장점과 단점이 있다라고 보는데, 이런 식으로 나가면 커피 대회는 단점이 되는 거예요. 왜? 1등만 살아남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개인적 취향이 아닐 수도 있어요. 루왁이. 저도 물론 먹다 보면은 콜롬비아 <laughs> 다른 커피가 훨씬 맛있어요. 페루 게이샤가 훨씬 맛있다, 파나마보다. 개인적 맛으로 보면 그래요. 그 다음에 어떤 이론적으로 봐도 그래요. 고꾸미, 아까 말했던 일본인이 만든 이 단어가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 그렇다고 다른 커피를 논할 때 제가 막 안 좋다고 말하진 않아요. 항상 그냥 아, 여기의 특징은 이런 거고 여기에서 최선을 다한 건 이거다. 그래서 다른 이야기를 많이 펼치기도 하는데, 우리가 커피를 설명할 때는 어찌됐든 그냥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맨 처음에 종합적인 것까지 다 같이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뭐 이거는 필요하시면 댓글을 다시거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거는 따로 보내드리거나 할게요. 근데 여기 보면 다 찾을 수 있는 자료예요. 인터넷에서 제 15분 만에 찾아낸 자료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커피를 교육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한두 개씩 좀 더 집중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풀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제 루왁커피를 봤더니 머리가 아파가지고 영상 찍었는데, 여러분들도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입엔 맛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맛없다고 하면은 기껏 맛집 데리고 갔더니 막 맛없다 그러면은 기분이 나쁘잖아요. 뭐 그런 심정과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